아, 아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주니어 발록을 한번 잡아보려고 하거든요. 근데 사실 리플까지 나왔는데 주니어 발록 컨텐츠 템 얻어서 뭐하냐, 그죠? 합의 표창 말고는 뭐 없는데 놀랍게도 이 엘릭서랑 파워 엘릭서를 꽤나 많이 줘요. 그래서 방송 키기 전에 한번 돌고 왔는데 한 번 잡을 때마다 대충 한 이십만 메소씩 벌거든요. 엘릭서랑 파워 엘릭서랑 해가지고. 요즘 혼테일 때문에 파워 엘릭서나 엘릭서 가격이 많이 올라갔잖아요. 그래서 이 주발런 가능하지 않을까, 많이 말고 건실하게 한번 돈 모아보겠습니다. 근데 지금 빅토리아 채널이 다 빨채라서 랜덤으로 돌아야 돼요. 돌 때마다 어, 이백사십삼이구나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적어두고 돌아야 합니다. 한번 돈대 다시 가면 안 되잖아. 근데 단점이 있는데 그거 아시죠? 머시맘도 마미 집에서 채널 이동하면은 헤네시스로 가지잖아요. 이것도 비슷합니다. 한번 갔다가 채널 변경하면은 또 돌아가야 돼요. 한번 가서 있는지 한번 확인해보죠. 있어라. 이러면 이제 꽝인 거임. <laughs> 있나요? 오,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 아, 뭐 뜨진 않았고요. 엘릭서 열 개, 파워 엘릭서 세 개. 왜 이렇게 조금 주냐? 이러면 대충, 음, 대충 한 십삼만 메소 정도? 아니지, 세 개니까. 대충 십오만 메소 정도 벌었습니다. 이이공구 클. 오케이. 바로 채변하죠. 이렇게 해가지고 엘릭서만 모아서 갖다 팔아도 얼마야. 그러면은 저 돈 버는 거예요. 라이딩 있어야 편할 듯. 아, 그 생각도 안 하는 게 아닌데요. 저 지금 이백삼십만 원 있어요. <laughs> 아니, 돈이 없어. 라이딩을 못 샀음. 고민이 됩니다. 사실 제 입으로 그 매용 없이 샤프 받는 거 좀 짜치다고 했지만, 아, 짜친 행동을 해야만 하나. 그래서 라이딩 사야 되는 고민을 좀 했는데 그냥 뱉은 말 지키려고요. 건실하게 돈 모아서 leveling도 치고 매용도 찍겠습니다. 받아도 되죠. 받는다고 누가 뭐라 하냐. 근데 내가 말을 해버렸잖아. 제가 알고 있잖아요. 내가 신경을 써버린 이상 그걸 번복하고 돈 받기는 좀 그렇다 이거지. 멋쟁이네 상남자. 아이, 감사합니다. <laughs> 어쨌든 뭐 알바도 좋지만 여기서도 큰 돈 벌 수 있잖아. 혹시 모르는 거잖아요. 합의 표창 뜨면 어떡해. 어? 사람 있는데? 사람이 있다.
여기서 사냥하시는 거예요? 아니 이분 <laughs> 네, 팔십육 허미씨신데 예. 여기서 사냥을 하시네. 여기서 할 이유, 아, 태블릿 유저라 혼자 하기 편해서요. 자, 샤프 한번 드리고 감. 만나서 반갑습니다 한번 하죠. <laughs> 여기를 아직도 사냥하시는 분이 있구나. 지매하세요. 야, 나 사람을 만날 줄은 몰랐어. 나는 주니어발로 잡으러 가는 사람인 줄 알았네. 그죠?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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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뭐야? 누가 잡다가 튕겼나 본데? 오케이. 기다리자. <laughs> 한 이 분 기다리면 먹어지겠죠? 기다리면서 제가 혹시 망경둥에서 가만히 있는 데서 방송 키면은 뭐 해야 되나 하면서 이제 챗지피티한테 아재 개그를 몇 개 찾아온 게 있거든요. 그걸 몇 개 하겠습니다. 오, 오케이, 좋아요. 있나요? 오, 있다, 있다, 있다. 또 있는데요? 타격 괜찮은데 이 정도면? 오, 나쁘지 않아요. 이렇게 해서 한 시간 다 돌아봤는데요. 스물네 개를 한 시간 동안 돌아서 그 중에 여섯 개 채널에서 주발이 있었고요. 다 합치면 얼마냐? 엘릭서 칠십이 개, 파일 열세 개였습니다. 파일은 총 열세 개. 그러면은 얼마임? 보통 지금 메랜지지 한번 검색해 볼까요? 화비표창도 있네. 화비표창도 삽니다 일억 이천 이렇게 돼 있네요. 뜨면 대박이네. 그죠? 자, 한번 계산해보죠. 이, 일, 십, 백, 천, 만, 십만, 백만, 천만, 일억 나누기 만 곱하기 삼 하면은 한 마리 잡을 때마다 이 화비표창 기대값이 삼만 육천 메소. 그죠? 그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? 어쨌든 이제 여섯 마리 잡아가지고 기대값으로만 이십만 메소 정도 되는 거니까. 물론 뜨진 않았지만요. 그러면은 지금 메랜지 기준 시세가 엘릭서 팝니다 만 원, 삽니다 구천 원. 그래서 이제 대충 한 구천오백 원쯤에서 만나거든요. 그리고 파일이 얼마냐? 파워 엘릭서 파일이 대충 이만 메소 정도 해요. 그러면은 육십팔만, 파일 이십육만. 그러면 합치면 얼마냐? 총 한 시간 매수 수익이 약 구십사만 사천 매수입니다. 한 시간에 백만 매수면은 괜찮은 거 아니야? 이거 되게 괜찮은 거 아님? 그리고 한 마리 잡을 때마다 합의표창 기대 매수가 여섯 마리 잡았으니까 육 곱하기 삼만 육천에서 이십일만 육천이죠? 그러면은 한 시간 기대 수익? 대충 백십육만 정도. 그죠? 이 정도면은 볼만한데? 지금 사람 되게 많은 저녁 열 시인데도 스물네 개 돌아가지고 여섯 개 나왔으면 새벽엔 더 많을 거 아니야, 자리. 이거 상당히 괜찮다. 그죠? 이거 자주 해야겠는데? 자, 그럼 이제 돈 쓰러 갈까요? <laughs> 아, 돈 쓰는 구멍이다.
돈 쓰는 것도 파티를 껴줘야 쓰는 거지 안 껴주면은 뭐 답도 없어요. 에휴, 안 껴주니 얘들아? <laughs> 음, 나 아직 출발 안 했어. <laughs> 마지막 기회를 줄게. 가자. <laughs> 그렇게 파밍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. 다음 날입니다. 드디어 자리를 구했어요. 위험한 용의 둥지 육 인 팟입니다. 가차를 아직 안 하신 분들은 모를만한 이야기인데 백이십 대 궁수가 경험치를 가장 많이 먹는 최적의 사냥터는 레벨에 따라서 자주 바뀝니다. 지금 영상에서 보시는 곳은 망가진 용의 둥지, 줄여서 망용둥이라는 곳인데요. 지금 제가 사냥하고 있는 자리가 좌일이에요. 제 윗자리가 백오에서부터 백이십삼까지 사냥하는 좌이입니다. 같은 맵이지만 자리에 따라서 먹는 경험치가 조금 달라요. 망용둥은 좀 특이한 구조를 가진 맵이에요. 보통 맵에 한쪽만 사냥하면은 다른 쪽은 몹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뉴트 주니어들은 각 자리마다 젠이 됩니다. 다시 말해서 한쪽만 사냥해도 그 자리에 계속 젠이 돼요. 그래서 자기가 맡은 몬스터를 얼마나 많이 잡냐가 다른 곳보다 더 영향을 많이 줍니다. 아, 이거 공략 영상처럼 하기 싫은데 녹화한 거 더빙하니까 계속 정보 얘기하게 되네, 그죠? 방송 키고 할 거 그랬다. 어쨌든 자기 자리에 젠컷을 내는 게 아주 중요한 맵이라 각 몬스터 편하게 알이라고 할게요. 알을 최대한 빡사냥을 해야 되는데요. 좌 이 자리의 이 알은 일반 뉴트 주니어입니다. 얘네는 잡으면은 그냥 경험치 뱉고 끝이에요. 하지만 제가 잡는 알은 조금 다릅니다. 왼쪽에 있는 일 알은 변신한 네스트 골렘이라 알을 잡으면 이렇게 골렘으로 변신을 해요. 변신한 애 잡으면 두 마리분의 경험치를 줍니다. 변신하는 동안 데미지가 안 들어가니까 좌 이보다 상대적으로 잡기 어렵습니다. 그래서 좌 일이 좌 이보다 좀 강해야 하겠죠. 또 망용둥이 특이한 점이 있는데요. 우 이 자리를 선콜이 많이 맞거든요. 오른쪽에서 아이스 스트라이크를 쓰면은 좌 이의 오른쪽 알이 맞습니다. 그래서 좌 이 자리는 이 알이 아니라 보통 일 알, 일 점 오 알 정도 젠을 미는 경우가 많아요. 이 알 경험치를 온전히 챙기진 못하겠지만 상대적으로 저스펙이더라도 올 수 있겠죠? 이런 요소들이 겹쳐져서 좌 이 자리는 삼 차에서 사 차 초반 원거리 격수들이 많이 찾는 자리인데요. 다른 사냥터보다 일 점 팔 배 정도 경험치를 더 먹습니다. 최소 사백오십만 정도 먹어요. 단점이 있다면 돈을 준내 내야 된다는 거. 옥상이 포션을 많이 먹는 자리인데 옥상 포션비를 좌 이에서 내줍니다. 한 시간에 한 백오십은 내야 돼요. 아니 그럼 한 시간에 포션 백오십만 원치 먹음? No no, 그냥 자리값 내는 거임. 미친 게임 진짜 삥 뜨는 거 너무 심해요. 망용둥이 지금 최종 사냥터라서 자리값이 엄청 비싸거든요. 게다가 높게 불러도 사람들이 다 오니까 최소 한 시간에 백오십만 원 내고 쩔받는 느낌의 자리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아까 낮에 이백오십만 원 부르는 글 있던데 진짜 좁혀고 싶다는 생각이 절로 들었고요. 그 와중에 좌일은 돈을 안 내냐? 냅니다. 오십만 원. <laughs> 여기 돈 내려고 주발 잡은 곳도 있어요. 오징어 파사보다 훨씬 편하고 뭐 제자리 딸까 사냥인데 경험치 육백만 먹으니까 사실 돈 내고서라도 사냥해야 하는 자리는 맞아요. 빨리 leveling해서 이것저것 하고 싶으니까. 근데 진짜 뜯을 줄은 몰랐지. <laughs> 새벽에는 안 내고 사냥하는 경우도 많은데 보통 사오십만 원씩은 내는 것 같아요. 적자량이 상당한 자리이긴 합니다. 이렇게 삥 뜯기면서 leveling 하면은 뜯긴 사람도 나중에 돈을 뜯을 수밖에 없다니까? 효율의 민족 한국인이 만들어낸 약간 기형적인 지역이 리프레이입니다. 대충 정리하면은 백이십삼 찍을 때까지 좌이에 있다가 백이십삼부터 좌일에서 계속 사냥할 수 있고요. 백이십삼부터는 삥 뜯기는 돈이 조금 줄어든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늘 온 위용둥은 조금 다릅니다. 똑같이 뉴트 주니어와 네스트 골렘이 나오지만 이 맵은 딱히 낚시 사냥할 곳이 없거든요. 편한 낚시 자리도 절에 버스 탈 자리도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 오려면은 백이십 후반은 돼야 돼요. 근데 제 레벨이 지금 백이십칠이죠? 스물, 스물하나, 스물둘 이렇게 뒷글자에 시옷이 안 붙으면 초반, 스물셋, 넷, 다섯, 여섯 이렇게 뒷글자 받침이 시옷이면 중반, 스물일곱, 여덟, 아홉 이렇게 비읍이면 후반이죠? 꿀팁입니다. 어쨌든 백이십칠 정도 찍으면은 위용둥으로 올 수 있어요. 여기는 돈 내고 사냥하진 않습니다. 대신 무략을 돈 내는 것보다 더 먹긴 해요. <laughs> 망연둥에서는 거의 무략 안 먹는다고 봐도 되는데 위용둥은 좀 협소하고 낚시 자리가 없어서 포션값이 꽤 나갑니다. 지금 제 자리가 좌이라는 곳인데요. 여기서 알 세 개 가면 되는 것 같아요. 포션값이 꽤 많이 나가더라고요. 얘네가 선공 몬스터라서 내가 스턴 안 걸어준 몬스터가 자꾸 저를 때리고, 맞으면 또 떨어지니까 다시 옮겨줘야 되고, 맞는 데미지도 이천칠백이라 이천 채워주는 쭈쭈바로 애매하죠. 적당히 장어구이도 좀 섞어서 먹어야 되고 좀 피곤합니다. 쉽지 않아요. 근데 그래도 여기가 더 재밌다. 사실 망연둥 좌일 할 때 드라마 보고 웹툰 보고 했었거든요. 드라마가 메이플보단 더 재밌지만 그럴 거면 그냥 드라마만 보지 왜 메이플해. 조금 힘들긴 하지만 여기가 더 마음에 듭니다. 한 시간 지나보니 오백구십만 경험치 먹었네요. 망연둥이랑 얼추 비슷합니다. 마음에 들어요. 다음 타임에는 우위로 옮겨봤습니다. 이 자리는 떨어질 곳도 없고 네스트 골렘도 한 마리밖에 안 나와서 방금 했던 자리보다는 좀 편하네요. 엘씨케이 티원 브이에스 하나 보면서 재밌게 했습니다. 살짝 힘든 점이 있다면 저 빼고 다 필드였어서 나머지 네 명의 팀원들한테 제가 모두 샤프를 돌려야만 했어요. 근데 뭐 그 정도는 할 수 있는 거고 서로 도우면서 하는 거니까요. 여기도 똑같이 경험치 오백구십만 정도 먹었습니다. 마지막에는 옥상으로 자리를 옮겨봤는데요. 이 자리가 위용둥의 통나무 자리라고 합니다. 가장 강한 사람이 가야 하는데 파티원이 안 구해져서 그냥 제가 오게 됐어요. 여기는 네스트 골렘이 진짜 많아서 쭈쭈바도 많이 나가고 좀 피곤합니다. 저도 그렇게 강한 편이 아니라서 빠르게 밀어줄 수도 없을 것 같더라고요. 한 시간에 적자를 얼마나 벌려나 하고 있었는데 아싸, 컴퓨터 고장났대요. 사냥 다 못한 건 아쉽지만 저차 끝났잖아. <laughs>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저 오늘 생일인데 좋아요 하나만 눌러다오. 고맙다.